반갑습니다. 임채문 세무사입니다. 실무적으로 보면 증여재산의 취득 시기, 아, 이건 뭐 우리 과세당국과 그 납세자들과 다툼이 좀 있는 부분이고요. 증여재산 취득 시기를 언제로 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파생이 될 수가 있죠. 그 평가 문제, 증여 시점에 평가하도록 되어 있고요. 그럼 증여를 받는 날짜가 정해져야 증여받은 날에 말일부터 삼 개월 내에 신고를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평가 기간을 뭐 증여 일자가 정해져야 평가 기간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증여 일자가 정해져야 이게 재차 증여 십 년 이내에 동일으로부터 증여를 받았다면 합산을 할 거냐 말 거냐. 뭐 이게 상속재산에 십 년 이내에 포함되는 증여재산이 아니냐. 여러 가지 문제가 야기될 수 있는 이 증여 시기, 실무적으로 보면 굉장히 중요하죠. 그, 그 사례별로 그러면 재산별로 그 증여 시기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증여재산 취득 시기, 이건 보면 보통 실무적으로 보면 증여계약서를 뭐 작성한 날을 <laughs> 증여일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, 작성일이 증여일인지 아닌지, 어쩔 때는 작성일이 증여일이 될 수가 있고 어쩔 때는 증여일이 될 수가 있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. 그걸 한번 자산 종류별로 한번 쭉 말씀을 드려보면, 등기 등록을 요하는 재산, 상증법 삼십이 조에서는 등기나 등록일, 그러니까 접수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증여일을 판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을 증여하면서 부동산 등기가 안 이루어졌다. 그러면 증여받은 게 아닌 거예요. 상증법상은. 그렇지만 여기서 부동산을 뭐 등기를 접수를 했다 그러면 증여 계약이 설령 삼 개월 전, 이 개월 전, 뭐 열흘 전에 증여 계약을 했더라도 등기 접수일이 증여일이 되니까 반드시 부동산이라든가 등기 등록을 요하는 뭐 자동차라든가 이런 건 등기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럼 반드시 등기 등록 접수일을 증여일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증여 목적 그 수증인 명의 완성건물, 그러니까 뭐 아버지가 자녀 명의로 부동산을 신축해 가지고 자녀 명의로 해주고 싶다. 그럴 의중으로 가지고 부동산을 뭐 완성시키고 있는 과정이라고 하면 언제 증여일로 보냐고 그러면 그 사용승인 교부일이라든가 사용승인 교부일 전에 사실상 사용을 했거든가 임시 사용을 했다고 그러면 그날, 그 다음에 무허가 건물인 경우 같으면 사실상 사용일 중 제일 빠른 날이 증여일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타인의 기여에 의한 재산가치 증가, 소득이나 연령이라든가 재산 상태로 보아서 자기 행위로 뭘 할 수 없는 미성년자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학생이라든가 이, 이런 사람들이 그 뭐 재산을 취득해 가지고 그 취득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갑자기 재산이 뻥튀기가 됐다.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거나 삼억 원 이상 증가를 했다. 그럴 때 주로 이제 그 부동산 개발 업무 쪽에서 이런 것이 일어나기가 쉽죠. 그럼 뭐 개발구역으로 뭐 처음에 그 증여를 한 땅이 뭐 고시가, 개발구역으로 고시가 된 날이 오 년 이내라든가 형질 변경일이라든가 뭐 그 사업 인가일이라든가 이런 뭐 증여를 받은 날로부터 오 년 이내에 재산 가치가 증가했을 때는 재산 가치가 증가한 날을 그 증여일자로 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무적으로 보면 주식 출자 지분, 어, 주식 출자 지분, 이건 뭐 상당히 실무적으로 보면 주식에 관해서는 우리 회사를 경영하신 분들 주식에, 그러면 주식을 언제 그 뭐 이동된 걸로 보고 그 중요한 걸로 볼 거냐, 이거 상당히 중요하죠. 여기서는 이제 그 뭐 배당금 수령이라든가 주주권 행사 등에 의해서 인도받은 사실이 객관적으로 확인되는 날이에요. 그러니까 이 객관적으로 확인되는 날, 이걸 실무적으로 확인되는 날을 아 이거 규정하기가 쉽지 않죠. 그래서 이 뭐 대부분 보면 이 날을 증여계약서 작성한 날로 보고 증여계약서 작성을 해서 이 증여계약서에 의해서 신고를 한다. 그러면 본인이 증여를 받았다고 자인하고 신고를 했기 때문에 그날을 통상적으로 과세당국에서는 인정을 해주는 편입니다만은, 불복 사례에서는 어떤 경우가 있냐고 그러면, 불복 사례에서는 그 주식을 뭐 증여하기로 이렇게 <laughs> 그 계약서를 쓰고 공증까지 했어요. 근데 실질적으로는 증여가 뭐 명의 변경이 안 이루어진 거예요. 그러면 그 뭐 공증까지 한 증여 계약서를 가지고 증여를 했다고 볼 거냐, 말, 말았다고 볼 거냐. 이것은 불복 사례에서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고 그러면, 이 증여 계약서 증여하려는 의도는 있었지만 이게 뭐 주식 명의 개설을 하거나 주주권 행사를 해서 실질적으로 이 그 수증자가, 증여를 받은 자가 주주권을 행사한 적이 없다, 이렇게 판단을 해서 증여가 아니다, 이렇게 본 불복 사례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무기명 채권인 경우에는 뭐 인도받은 사실이 객관적으로 확인된 날, 그리고 이 이외 재산은 뭐 사실상 사용일이라든가 인도받은 날, 이때가 이제 증여 일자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여기서 뭐 우리가 아까 뭐 유의를 하실 부분들을 다 설명을 드렸지만, 이 부동산에서 뭐 부동산은 증여계약서 작성했다고 부동산을 증여한 걸로는 안 보고 부동산 등기 접수일 날 증여, 증여한 걸로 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여기서 유의할 부분은 뭐가 있냐 그러면, 부동산을 증여하기로 증여계약은 작성을 했어요. 그런데 등기를 안 했어요. 그럼 증여에는 해당이 안 되죠. 증여 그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어요. 등기가 안 됐기 때문에. 그렇지만 지방세 취득세는 증여계약서 작성일이 그 증여세 신고 기산일이 되니까 증여 지방세법상 취득세는 뭐 증여계약서가 쓰인 날로부터 그 뭐 두 달 이내 뭐 신고를 해야 된다 그런 규정이 있잖아요. 그, 그 부분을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 되겠지요. 뭐 이런 부분들은 뭐 잘 노출은 뭐 안 되겠지만, 혹시라도 뭐 이 지방세 그, 그 취득일 기산일하고 증여 시기하고는 좀 다르다, 이런 부분까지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. 이 그 증여재산의 취득 시기, 증여일, 실무적으로 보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 이 유튜브를 이 뭐 시청하시는 분들 증여 시기 각별히 유의하셔서 불리한 처분을 과세당국으로부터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